아후강 겉뜨기를 이용한 티코스터인데요. 이 아후강 겉뜨기를 하는 걸 배워보겠습니다. 음, 시작하실 때는 코바늘 사슬뜨기로 시작을 해요. 그래서 코바늘 사슬뜨기 하는 거하고 똑같이 원하시는 코스만큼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. 저는 한 다섯 코 정도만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사슬뜨기를 하시면 들어가시는 방향은 짧은뜨기 하는 거 생각하시면 되는데, 짧은뜨기 하듯이 처음 한 사슬은 기둥코이고요. 두 번째 코로 들어가서 짧은뜨기 하듯이 빼주시면 되는데, 짧은뜨기 할 때 다시 이렇게 빼잖아요. 근데 이렇게 빼지 마시고 계속 바늘에 코를 만들, 코를 걸어서 진행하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바늘에 계속 걸면서 마지막까지 진행해 주시고요. 이제 되돌아, 되돌아올 건데요. 되돌아오는 거는 기둥 세우듯이 맨 처음에 한 코만 빼주시고요. 그 다음에 빼주실 때 한 코, 두 코, 두 코씩을 빼주시면 돼요. 바늘에 걸린 코, 뒤에 걸린 코 이렇게 두 개씩 빼서 끝까지 진행하시면 되고요. 맨 마지막에 돌아와서 그 다음 단에 올라갈 때는 보통 저희 짧은뜨기 할 때는 일반 사슬코를 하나를 뜨는데 이거는 사슬코를 안 떠도 돼요. 이게 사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들어가는 방, 방향은 여기 수직으로 서 있는 이 코들이 있어요. 이 코들로 들어가는데 옆으로 수평으로 들어가서 똑같이 아까처럼 짧은뜨기 하듯이 한 코씩 걸러서 바늘을 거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고요. 맨 마지막에는 이 코가 보이, 맨 마지막에 보시면 여기 똑같이 서 있는 이 코가 있거든요. 이 코로 똑같이 이렇게 들어가셔서 빼주시면 되고요. 다시 이제 되돌아뜨기로 가겠습니다. 이렇게 돌아오면 이게 한 단, 두 단 이렇게 되거든요. 네, 한 단 정도만 더 떠볼게요. 아이고. 그러면 이렇게 줄 선 게 이게 보이시죠? 이게 아후강 겉뜨기 무늬거든요. 이렇게 사용하시면 겉뜨기를 하실 수 있고요. 맨 마지막에 마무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마무리는 일반 짧은뜨기 하는 거랑 똑같아요. 그래서 들어가는 방향은 똑같이 겉뜨기 할 때 무늬 들어가는 것처럼 들어가시면 되고요. 그리고 짧은뜨기로 짧은뜨기 한다고 생각하시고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.
이렇게, 한, 이렇게 하는 게 아후강 겉뜨기입니다.